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인도태평양 전략연구원의 최수용입니다. 오늘도 저희 방송과 함께 참여하고 계시는 대한민국의 국민 여러분, 해외에 계신 동포 여러분, 한 분 한 분께 감사의 인사를 전해드립니다. 아, 본론 아, 들어가기 앞서서 아, 제가 지금 커뮤니티에 아, 재미난 글을 올려놨습니다. 측백나무 오일의 효능이란 제목으로 해서 아, 여러 가지 질환을 치유할 수 있고 또 개선할 수 있는 이 측백나무 오일, 또 그 측백나무 오일이 함유되어 있는 비누, 아, 뭐, 뭐 또 여러 가지 제품도 있겠는데, 그래서 아, 그것들을 지금 몸이 불편하시거나 몸이 많이 망가지신 분들께서는 꼭 이 측백나무 오일을 활용해 보시기를 아, 권장하면서 제가 커뮤니티에 글을 올려놨습니다. 구매할 수 있는 방법이 연락처 번호가 다 되어 있으니까 아, 이를 통해서 여러분들께서 적극적으로 활용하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본론은 뭐냐면요. 아, 얼마 전에, 아, 최근에 음, 아, 권영해 전 안기부장께서 어, 자유민주당에서 주관했던 진보당 그리고 어, 더불어민주당 위헌정당 해산을 위한 국민운동본부 출범식에 참여를 하셨다가 거기서 아, 스카이데일리의 기자를 만나서 어, 몇 마디 말씀을 하신 게 아, 언론에 보도가 됐어요. 그런데 내용인즉슨 천구백팔십 년 오월 달에 북한군이 우리나라 전라남도 광주에 왔었다. 이게 사실이었다. 그리고 어, 본인이 안기부장에 재직하고 있으면서 그 일을 어, 확인했다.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아, 이것이 갖고 오는 파장이 한두 가지가 아닌데 이상하게도 어, 우리나라 조중동, 뭐 케이비에스, 엠비씨, 에스비에스 어디서도 아, 이런 보도는 안 합니다. 무슨 정보사에서 절대로 흘러나와서는 안 될 이야기를 언론에서 쓰고는 있지만 이렇게 아, 중차대한 대한민국의 운명을, 앞으로 이 나라의 미래를 확정할 수 있는 이런 큰 사건에 대해서는 보도를 안 하고 있다. 이런 문제죠. 자, 그래서 아, 군인이라고 다 똑같은 군인이겠습니까? 아, 군인들 가운데서는요, 어, 사성장군보다 국방장관보다도 더 능력이 출중해도 장군 진급이 안 되는 사람들이 대령에서 옷을 많이 벗습니다. 그래서 아, 대한민국의 진짜 참 군인들은 아, 제가 저희 아버님 살아계실 때나 아니면 요즘에 있어서나 보면은 만나서 훌륭한 군인은 다 대령이야.
장군이 안 돼. 희한하죠? 자, 그런데 그런 그 유능하고 아, 능력 있었던 그런 장교들 가운데 특히 육사도요, 그냥 친목도모하는 육사 동창회가 있는 반면에 육사 구국총동지회, 육사 총구국동지회가 있어. 이분들은 육사를 나왔어. 평생을 군인으로 살아왔어. 그런데 이 나라가 이 모양 이 꼴로 절벽으로 떨어지고 있으니까 나라를 구하겠다는 일념으로 나오신 분들이야. 그러니까 군인들 가운데서도 진짜 군인이라고 얘기할 수 있죠. 그런 육사 총구국동지회 회장으로 계시는 아, 육군사관학교 제삼십일 기 아, 장낙승 회장님이 쓰신 글을 제가 오늘 좀 우리 국민 여러분들과 공유해 드리려고 합니다. 어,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아, 권영해 전 안기부장의 북한군 개입 사실 확인 발언에 관하여 이겁니다. 권영해 전 안전기획부장의 북한군 개입 사실 확인 발언에 관하여 이겁니다. 자, 내용이 이렇습니다. 권영해 전 안기부장님이 북한군이 내려왔다는 것을 안기부장 재직 시 확인했다는 발언을 뒤늦게나마 하신 것은 매우 다행스럽고 잘하신 일입니다. 하지만 권영해 부장님은 스카이데일리 허겸 기자의 질문에 간단한 답을 하고 했고 조우석 주필을 사석에 불러서 관련된 이야기를 나누고 조우석 주필은 또 스카이데일리에 기사를 냈습니다. 권영해 부장님은 역사적으로나 국가적으로 매우 중요한 북한군 개입 사실을 이렇게 개인적 면담식으로 찔끔찔끔 제한된 특정 신문에 보도하도록 할 것이 아니라 내 외신과 방송 등을 불러 공식 기자회견을 실시하여 국민들 모두에게 알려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 경로를 통해 권영해 부장님께 공식 기자회견 실시를 요청했으나 권영해 부장님은 국정원법 위반을 들어 거절하고 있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권영해 부장님이 회피하고자 하는 것은 당시 진압에 나선 분들이 내란죄로 고통을 받아왔는데 왜 이십오 년 이상 입을 다물고 있었느냐는 기자들의 질문에 답하기 싫은 비겁함 때문이라고 봅니다.
국정원법 핑계를 대지만 국정원법은 이미 어겼고 허경 기자의 보도 내용 중 양심선언이라는 말에 불쾌감을 드러내면서 연로한 자기에게 더 이상을 요구하지 마라 등 나이 탓을 하지만 권영해 부장님보다도 연세가 더 높으신 정호용 전 특전사령관님, 최세창 전 삼공수 여단장님, 신우식 전 칠공수 여단장님은 최근 조사위원회에서 내란 목적 살인죄로 고발되었고 십일 공수 여단장이었던 최웅 장군님은 심장병을 앓고 계시다가 고발 소식을 듣고 며칠 전 사망하셨습니다. 자, 여기서 아, 이 이야기에 대해 좀 더 제가 개인적인 설명을 드리자면 정호영 아, 여단장님은, 특전사령관님은 육사 십일 기예요. 그러니까 권영해 부장님이 육사 십오 기니까 사 년 선배됩니다. 만약에 지금, 어, 똑같은, 만약에, 어, 권영해 전 부장님이 지금 여든일곱이다. 어, 그러면 이미 정호용 전 특전사령관님은 아흔이 넘었어요. 그리고, 어, 이 최세창, 이 참공수 여단장님도 육사 십삼 기예요. 권영해 부장님보다 이 년이 앞섭니다. 네. 다 이런, 다 그 십오 기보다 앞선 선배들이기 때문에 이 선배들도 지금 연금이고 뭐고 없어요. 살인마로 지금 몰려있다고. 이런 상황을 지금 이, 아, 장낙승 회장님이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자, 이어집니다. 내용은. <clears throat> 권영해 부장님은 역사와 국민과 군, 또 계엄군으로 출동하여 북괴군이 주도한 폭동을 성공적으로 진압하고도 평생을 죄인으로 살며 자식들에게도 배척을 받으며 억울함에 일찍 사망하고 연금도 못 받고 심지어는 정신신경과에 입원해서 치료받는 분들께 사죄하고 진짜 양심선언을 해야 할 것입니다. 특히 오일팔에 진실을 밝히다가 감옥에 계신 지만원 박사님은 권영해 부장님이 더 크게 공식 기자회견을 실시하지 않으면 신변에 위험이 있을 수 있다는 경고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계속 권영해 부장님께 내외신 기자와 방송을 불러 공식 기자회견을 실시하실 것을 요구하고 응하지 않으시면 다음과 같은 성명서를 써서 메이저 신문에 게재할 생각입니다. 하나, 권영해 부장은 북한군 개입 사실을 공식 기자회견을 통해 소상히 밝히라. 둘, 권영해 부장은 국민과 역사 앞에 북한군 개입 사실을 알고도 이십오 년 이상을 국민들께 보고하지 않았던 이유를 밝히고 양심선언을 하여 국민과 역사 앞에 사죄하라. 셋, 국정원은 권영해 부장이 밝힌 북괴군 개입 사실에 관한 정보를 즉각 공개하라. 넷, 관련 단체들은 권영해 부장이 밝힌 북한군 개입이 허위 사실이라고 생각한다면 특별법에 의거 권영해 부장을 즉각 고발하라. 다섯, 북한군 개입이 없었다고 결론을 내린 조사위원회는 조사보고서를 즉각 폐기하라. 여섯, 윤석열 대통령과 한동훈은 관련 내용 헌법 전문 수록 발언을 즉각 취소하라. 일곱, 그동안 전두환 대통령이 발포 명령을 내렸다는 허위 사실을 유포하고 군을 살인마로 매도한 관련 단체들은 즉각 사과하라. 여덟, 관련된 가짜 유공자를 밝혀내고 모든 유공자를 공개할 것이며 유공자 선정에 대한 업무를 국가보훈부에 이관하여 관련 유공자 전체를 즉각 재심사하라. 아홉, 북한군 개입 사실을 밝힌 지만원 박사를 즉각 석방하라. 이천이십사 년 칠월 십일 육총회장 장낙승 올림. 아, 이상이 아, 육사 총구국동지회 회장으로 있는 아, 장낙승 회장님의 글을 아, 제가 대신 국민 여러분들께 전달을 하였습니다. 자, 이 얘기를 들으면서 국민 여러분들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저는 이런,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아, 당시 천구백팔십 년 계엄사령관이 이희성 육군참모총장, 사성장군입니다. 아, 베트남전에도 참여하셨고, 어, 그야말로 어, 지금 전두환 당시 보안사령관보다야 대선배시죠. 군권을 잡고 있고 계엄사령관 하고 있던 이희성 당시 육군대장께서 한낮 보안사령관에게 그것도 특전사를 지휘하게끔 발포 명령을 했다고요? 이게 이치가 닿는 얘기입니까? 상식이 있는 얘기입니까? 어떻게 일개 소장인 보안사령관이 그 막강한 우리의 전력 공수특전사 병력들에게 사격 명령을 어떻게 내릴 수가 있어요?
계엄사령관 이희성 대장이 눈 시퍼렇게 뜨고 있는데 이게 말이나 된다고 생각합니까? 그러면 지금까지 전두환 대통령을 살인마라고 매도해 왔잖아요. 그 결론이 뭐야? 권영해 안기부장님의 말씀에 의하면 전두환 대통령은 구국의 영웅이셨네. 광주에 내려온 북괴군들을 물리쳤잖아요. 어? 그것도 특수군. 어? 우레와 같이 말이야 질풍노도의 그런 파괴력을 갖고 있다는 북의 특수군 부대를 전두환 당시 보안사령관이 사격 명령을 내려서 진압을 했으니까 전두환 대통령은 구국의 영웅이지. 반역자예요? 살인마예요? 어느 말이 맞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저 장낙승 육총회장께서 말씀하는 것처럼 권영해 부장님은 딴 거 없어요. 진실만 말씀하시면 돼요. 지금 스카이데일리에 보도된 거 보면 우리 안기부 대공수사국에서 그걸 했대요. 대공수사국은 어디냐면 대공수사 업무를 하는 곳입니다. 즉 간첩을 잡는 곳이에요. 금년도 일월 일일부로 대공수사권이 경찰로 이관됐다 그랬죠. 바로 거기입니다. 그러니까 대공수사국에서 그 일을 했다라면 관련된 문건이 있을 거 아니에요. 공작 처리 있겠지. 그러니까 사실을 밝히기만 하면 되는 거네. 아무것도 아니네 이거는. 당시 주 공작관 누구였고, 어? 파견된 하부망은 누구고, 뭐 이런 거 다 기록돼 있을 거 아니에요. 일도 아니네. 그쵸? 그런데 진짜로 이런 일 하던 데는 우리예요. 제가, 제가 근무했던 바로 그 공장입니다. 왜 제가 자랑스럽게 우리 공장을 얘기할까요? 그 일을 마땅히 해야 된 우리 공장에서 과연 권영해 안기부장님의 지시를 받고 그 확인 작업을 우리 공장에서 했었을까요? 안 했었을까요? 그것은 아, 국민 여러분들께 진실을 말씀드릴 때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 대북 관련된 비밀 공작 사업은 우리 공장의 전유물이었습니다. 아마 머리가 이렇게 거의 뭐 정광석화처럼 이게 두뇌 회전이 좋으신 분들은 이미 막 간파를 하셨을 거라고 생각되는데, 그래요. 어, 필요하면 우리 공장의 공장장이나 부공장장이 증언을 해 주실 수도 있겠죠. 음, 그렇습니다. 자, 국민 여러분, 아, 진실은 언제나 승리하는 법입니다.
가증스러운 거짓말, 허위 분식, 이 모든 것은 결국 자신을 파멸의 길로 몰고 갈 수 있는 첩경, 지름길이 될 것입니다. 자, 때문에 아, 오늘 제가 이와 같은 우리 육사총구국동지 회장님의 글을 아, 국민 여러분과 공유하는 것은 매우 의미가 있는 내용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러니까 아, 우리 장낙승 회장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우리의 아, 공통점이라는 것은 아, 특수 분야에서 일을 해왔다는 것. 장 회장 같은 경우는 베레모 쓰는 부대 아시죠? 예, 그 부대 출신입니다. 또 그 가운데서 특임단을 한다는 아마 우리 어, 채널에이 어, 강철 부대에서 등장해서 많은 인기를 모았던 칠공칠, 아, 이런 요원들이 전부 다 우리 장 회장님 휘하에 있었던 그 정말 호랭이 표범 같은 대원들이었죠. 물론 지휘관도 그와 같은 사람이 했으니까요. 자, 국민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평생을 정직하게 올곧게 살아온 참군인과 비겁하게 살아온 가짜 군인과 내용물이 같겠습니까? 다르겠습니까? 다르겠죠. 평생을 비겁하게 아첨하고 녜녜녜거리던 지당대신과 같은 십상시들과 정직하고 올바르게 오직 국가 민족만을 위해서 일해왔던 공작관들, 누가 진실이겠습니까? 이제 아시겠죠? 자, 그래서 제가 국민 여러분께 자신 있게 말씀드립니다. 진실은 승리한다. 거짓은 반드시 패망한다. 아, 이것이 입증되는 날이 되면 바로 대한민국이 바로 서게 되는 날입니다. 오늘도 저희 방송을 경청해 주신 대한민국의 모든 국민 여러분들, 해외에 계신 동포 여러분, 감사의 인사를 드리면서 오늘 그만 방송을 마치고 인사를 드립니다. 저는 인도태평양 전략연구원 최수영입니다. 고맙습니다.